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도 제 채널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최근에 제가 눈여겨보고 있는 새로운 토큰 프로젝트가 있습니다. 바로 staking을 통해 무려 900% 플러스 APY라는 엄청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기회예요. crypto에서 passive income을 얻을 수 있는 가장 단순하면서도 강력한 방법 중 하나죠. 이건 말 그대로 여러분이 찾던 passive income의 황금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. 최대 952% 수익률이라면 그야말로 놀라운 기회잖아요. crypto에 이제 막 들어온 분들이든 이미 토큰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든 이번 스테이킹 기회는 꼭 경험해 볼 만합니다. 제가 직접 단계별로 보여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바로 시작해 볼까요? 우선 사용할 플랫폼은 잘 알려진 탈중앙화 거래소 수시입니다. 여기서 토큰을 staking하면 블록체인 네트워크의 블록 검증을 돕게 되고 그 대가로 추가 토큰을 보상으로 받게 됩니다. 보상이 최대 952% APY까지 가능합니다. 이건 단순한 광고가 아니라 실제로 작동하는 모델이에요. 사이트 링크는 영상 설명란과 댓글 상단 고정에 남겨뒀습니다. 바로 들어가서 저와 함께 따라 하실 수 있어요. 다음 단계는 메타마스크 지갑 또는 호환 가능한 지갑을 연결하는 겁니다. 네트워크가 올바른 블록체인에 연결돼 있는지 꼭 확인하시고 Connect Wallet 버튼을 누르면 바로 연결됩니다. 정말 쉽죠? 연결이 완료되면 수시에서 어떤 토큰을 staking 할 수 있는지 보실 수 있습니다. 제가 특히 이 코인 staking에 관심이 있는 이유는 바로 952%의 수익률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. 예를 들어 10,000달러를 staking 한다고 가정해 보세요. 그러면 매일 약 265달러가 제 지갑으로 들어옵니다. 믿기 어려워 보이지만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. 좋습니다. 이제 제 계획을 말씀드릴게요. 저는 보유한 토큰 전부 약 2만 달러를 staking 할 예정입니다. 이렇게 하면 하루에 약 530달러를 passive하게 벌 수 있습니다. 그럼 실제 절차를 함께 보겠습니다. Stake 버튼을 클릭하고 지갑에서 transaction을 승인하세요. 잠시 기다리면은 거래가 완료되고 staking 잔액이 반영됩니다. 이제 제가 보낸 토큰이 staking pool에 들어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더 좋은 점은 필요할 때 언제든 unstake 할 수 있다는 겁니다. Unstake 버튼을 누르면 원금과 수익이 바로 지갑으로 돌아옵니다. lockup에 묶이는 위험이 전혀 없고 자산은 항상 제 통제하에 있습니다. 이제 결과를 보여드리기 위해 24시간 뒤 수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좋습니다, 여러분. 저는 24시간을 기다렸지만 여러분은 몇 초 만에 결과를 확인하시네요. 제 수익을 확인해 보니 staking 잔액이 늘어나 있네요. 현재 시세 기준으로 계산하면 540달러 이상의 수익을 얻었습니다. 솔직히 너무 만족스럽습니다. 원금은 그대로 안전하게 보존되고 언제든 꺼낼 수 있다는 사실도 큰 장점입니다. 이게 바로 staking farming의 강력함이죠. 꾸준히 passive income을 얻으면서도 내 자산은 안전하게 지킬 수 있다는 점. 또한 보상은 원할 때마다 출금이 가능하기 때문에 투자에 대한 자유도가 매우 높습니다. 오늘은 staking 과정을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해봤습니다. 여러분도 단 몇 단계만 거치면 952% passive income을 만들 수 있습니다. Crypto 초보자든 이미 투자 중이든 이건 포트폴리오를 성장시키는 가장 안정적이고 쉬운 방법 중 하나입니다. 저도 제 crypto 자산을 계속 여기서 staking할 생각입니다. 최대 952% 수익을 놓치지 마세요. 아래 링크에서 직접 시도해보고 결과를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. 면책 고지. 이 영상은 교육 목적으로 제작된 것이며 투자 조언이 아닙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.